할렐루야, 초등 1, 2, 3부 친구들, 10월 10일, 10월의 두 번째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의 가정과 일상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감사가 넘쳐나길 기도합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를 평안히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높이며 찬양하며 예배 드릴 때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이름을 그분이 불러요. 사무엘, 사무엘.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의 이름을 그분이 불러요. 사무엘, 사무엘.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아침에 눈 뜰 때 주님의 눈 볼 수 있어요. 일어날 때도 내게 주님 항상 말씀하세요. 내가 아침에 눈 뜰 때 주님의 눈 볼 수 있어요. 일어날 때도 내게 주님 항상 말씀하세요. 나의 이름을 그분이 불러요. 사무엘, 사무엘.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나의 이름을 그분이 불러요. 사무엘, 사무엘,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이름을 그분이 불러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국민은행 계좌번호와 전화번호를 통해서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드린 헌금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 감사하여 귀한 헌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0월 암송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야훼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사무엘은 점점 자라났습니다. 야훼께서는 사무엘과 함께 하셨고 사무엘에게 말한 것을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에 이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무엘이 야훼의 예언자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멘. 이것은 한 회사가 TV에 낸 광고 문구예요. 이 문구에서 알바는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을 말하고 리스펙는 존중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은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존중하자는 말이에요. 왜 이런 광고가 나왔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실제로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10명 중 9명은 고객의 태도로 인해 상처받은 경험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어요. 고객들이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을 부를 때
어이, 야!
라고 부르며 반말을 하기도 하고 폭력적인 말을 하기도 해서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다고 해요. 친한 친구들끼리도 기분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면 나를 무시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얼굴도 처음 보는 사람이 반말을 하거나 폭력적인 말을 한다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에 기분이 몹시 상할 거예요. 존중이란 말은 상대방을 높이고 매우 중요하게 대하는 것을 말해요. 존중이라는 말을 들으면 나이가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어떤 일에 대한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와 상관없이 그 사람을 배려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요즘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그 사람을 존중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어떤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시길 원하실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나눌 말씀 안에 있어요.
사사들이 다스렸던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사사들이 다스렸던 시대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던 시대였어요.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세상은 사람들의 죄악으로 점점 물들어 갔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시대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어요. 저번 주에 같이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에브라임에 살던 엘가나의 가정에서 시작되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엘가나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두 아내가 있었어요. 그중 한나는 아이를 갖지 못해서 브닌나에게 무시를 받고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한나는 슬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소에 올라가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아들을 달라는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어요. 한나는 너무도 기뻐하며 그 아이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고 사무엘의 젖을 뗄 때까지 잘 기른 후에 기도했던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한나는 사무엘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기를 바랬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 곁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어요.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어요. 이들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이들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 가져온 고기를 자기 마음대로 가져가 버렸어요. 이런 행동은 하나님의 제사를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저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강하게 꾸짖지 않았어요. 이렇게 당시는 제사장들마저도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시대였어요. 하지만 사무엘은 달랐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살았지만 그들의 나쁜 모습을 따라 살지 않았어요. 사무엘은 홉니와 비느하스와는 달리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았어요. 어느 날 사무엘은 잠을 자다가 어떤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른다고 생각해서 달려갔지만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을 부르지 않았다고 했어요. 이와 똑같은 일이 세 번이나 더 일어났어요. 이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었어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사무엘은 같은 음성을 네 번째 듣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응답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섬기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들을 벌하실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무엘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무엘을 통해 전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사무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무엘은 백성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마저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시대에 어떻게 살아갔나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갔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무엘을 기뻐하시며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사무엘하 2장 30절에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주변의 분위기나 상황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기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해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기 힘든 상황에 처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친구들과 있다 보면 분위기에 휩쓸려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은 분위기나 상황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해야 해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사무엘처럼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존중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초등 1, 2, 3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누었던 말씀과 같이 사무엘처럼 주님을 존중하며 섬기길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높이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주님을 존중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환경과 상황에 따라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 속에 마음 속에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이야기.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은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한나의 아들이에요. 사무엘은 한나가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하여 얻은 아들이에요. 이후 한나는 사무엘을 다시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렇게 사무엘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 엘리를 섬기며 자랐어요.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곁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지 배우며 자랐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살았지만 하나님의 음성이 어떻게 들리는지는 알지 못했어요. 한편 사무엘이 살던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일이 드물었어요. 어느 날 밤 제사장 엘리가 잠에 들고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고 있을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Samuel.
사무엘은 일어나 엘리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엘리가 대답하길, 안 불렀어. 돌아가서 자렴. 이에 사무엘은 다시 돌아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예요.
Samuel.
사무엘은 다시 일어나 엘리에게 가서 말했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이번에도 엘리는 안 불렀어. 돌아가서 자렴. 이에 사무엘은 돌아갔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세 번째 그를 부르시는 거예요.
Samuel.
사무엘은 다시 엘리에게 달려갔어요. 엘리 제사장은 세 번째 때 비로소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에 엘리는 사무엘에게 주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말하라고 가르쳤어요. 사무엘이 다시 돌아와 누웠을 때 하나님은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Samuel, Samuel.
그러자 사무엘이 대답했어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이 자란 동안 그와 함께 하셨고 사무엘이 하는 모든 말을 이루어 주셨어요. 이후 사무엘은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로 쓰임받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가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에요.